안녕하세요 친구들, 겜겜이에요. 오늘의 게임은 Nintendo Switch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를 준비해봤어요. 시작해볼까요? 시작! 친구들, 오늘은 마리오가 지난 시간에 월드 일을 모두 다 클리어했거든요. 이제 요정이 열어준 투명 토관을 타고 옆쪽으로 날아갈 거예요. 그럼 바로 투명 토관을 타고 이렇게 쏙 들어간 다음 옆에 마을은 어떤 곳일까요? 어, 여긴 사막 같은데요, 친구들. 앞쪽에 역시 노란 요정이 도와달라고 하고 있고 쿠파가 지금 요정을 잡고 있는 것 같은데 마리오 준비됐지? 이렇게 지나가서 우와, 여기저기 좀 구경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긴 어디지? 여기가 월드 이 다시 일인가 봐요, 친구들. 여기에 사막에 코콘도르 유적이 있다고 하는데 그럼 바로 마리오가 들어가 볼게요. 출발! 여기는 사막의 코콘도르 유적. 우와, 저 친구가 코콘도르 같은데, 아, 여기 마리오, 우와, 여기 <laughs> 사막 안쪽에서 지금 마리오가 있는데 여긴 뭐지, 뭐지? 여기 혹시 뭐가 숨어있지 않나 모르겠네요. 저 코콘도르 옆쪽에 혹시 가면 설마 이 위에도 코콘도르가 공격을 하려나? 어, 뒤쪽에서는 아무리 있어도 친구들 코콘도르가 공격을 하지 못하나 봐요. 어, 저 위쪽에 초록별이 보이고 있으니까 그럼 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위쪽에 아마도 고양이 아이템이 숨어 있겠죠? 잠깐 이쪽으로 지나가서 짠! 어, 버섯이다. 버섯 말고 고양이가 필요한데 잠깐 꿀벌 조심! 휴, 다행히 꿀벌한테 쏘이지 않았고, 그렇다면 저 위쪽으로 올라가는 방법이 어디 있을까요? 이렇게 다시 여기서도 혹시 모르니까 아, 여기 여기 일단 여기서 폭탄으로 없애서, 그런데 저 위로 올라가고 싶은데 어떤 방법이 있을지 한번 찾아봐야겠네요, 친구들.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 다음 여기 혹시 숨어있는 벽이 있나 보고, 없네. 그렇다면 가지고 있는 아이템도 없고, 이런 이런 저 위쪽에 있는 아이템을, 아니 초록별을 먹어야 되는데 초록별을 먹지를 못하다니. 우와, 코콘도르를 이렇게 꿍해서 없애다니. 다시 여기도 으악! 똑같은 방법으로 없애려고 했는데 결국 마리오가 으악 부딪히고 말았네요. 잠깐, 코콘도르한테 또 공격을 받을 수 있으니까 마리오 얼른 도망가자고. 우와, 무섭다. 굉장히 무서운 코콘도르. 여기서도 꿀벌이 나타나긴 할 텐데 여기 앞에 있다가 점프로 용감하게, 여기서는 분명 빨간 코인을 으악 얼른 먹으면 으악 무섭다. 안돼 안돼. 이렇게 다시 깜빡거리는 빨간 코인을 으악 먹고 싶었는데 결국 먹지를 못하고, 그래도 코콘도르한테 공격받지 않았으니까 다행이네요. 이건 또 뭐지? 이렇게 엉덩방아로 어 다시 맞춰서 어 다시 마리오 도전! 으악 자꾸 못 맞추다니. 여긴 코인이 있었고, 이쪽 잠깐 마리오 이쪽을 좀 보자고. 이렇게 코인밖에 숨어있지 않고 결국 초록별을 획득하지 못했네요. 이 앞쪽엔 또 코콘도르가 엄청 많이 있는데 와, 무섭다. 여기 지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잠깐만. 여기서 코콘도르를 이렇게 꿍 없어. 우와, 어, 근데 마리오가 친구들 키가 작아서 그런지 이 밑으로 그냥 지나가도 되는데요. 으악, 나 지금 지나갈게. 여기서 먼저 마리오가 커졌고 여기도 또 코콘도르가 있는데 이번에 위쪽에 분명 뭐가 있을 테니까 나, 맞아, 야자수 위로 올라갔다가 아하, 지금 요정이 저 위쪽까지 올라가야 된다고 안내해주고 있네요. 혹시나 고양이 아이템이 숨어있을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숨어있지 않다니. 여기서 먼저 이렇게 꿍 없애주고 안쪽에 있는 코인도 먹고 아직까지 초록별을 획득하지 못한 게 조금 아쉽네요. 고양이 아이템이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래도 마리오 어쩔 수 없어. 지금 여기 앞쪽에 먼저 움직이는 길을 따라서. 으악, 어지럽다. 코인에 욕심을 내지 말고 침착하게 떨어지지 않고 벌에도 물리지 않도록. 벌에 물리면 엄청 따가울 테니까. 어, 여기서 파이어 플라워가 나왔고 이 위에는 혹시 뭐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올라가 봐야겠다. 아무것도 없다니. 여기도 아무것도 없다니. 이제 앞쪽에 어, 또 한 번 코콘도르가 나왔는데 이젠 파이어 플라워가 있으니까 이렇게 이걸로 이리 와봐, 이리 와. 우와, 깜짝이야. 그렇게 공격을 하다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하니까 잠깐 잠깐. 으악, 결국 장난치다가 아이템까지 잃어버리고 안 되겠어 마리오. 이렇게 지나가다가 어? 코콘도르가 이렇게 쪼개 이거 앞쪽을 도로 없애주는 거 보니까 여기에도 초록별이 숨어있던 것 같은데 여기야 여기. 우와, 찾았다. 코콘도르한테 공격받지 않도록 얼른 피해서 또 벌이 있으니까 물리지 않게 어, 이쪽으로 가라고 안내해주니까 돌벌을 조심히. 여긴 스탬프가 있으니까 잠깐 마리오 이쪽으로 올라가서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어 마리오. 침착하게. 아하, 저 앞쪽에 깃발이 보이니까 먼저 여기서 어, 키노피오다. 키노피오, 키노피오 나 좀 도와줘요. 여기 지금 잠깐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어? 여기 아니었나? 잠깐만. 여기서 이렇게 꿍! 으악! 그냥 부딪히고 말았네요 친구들. 그렇다면 여기서 다시 지금 두 번째 초록별을 획득을 한 상태이긴 하고 아까 마지막에 있던 코코론, 코콘도르한테 분명 초록별이 숨겨있던 것 같거든요. 다시 꿀벌을 잘 피해서 이렇게 꿍 없애주고 아이템을 이번엔 고양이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 무적별이 나왔다. 그렇다면 좋아. 무적별이 나왔으니까 여기가 아니고 저쪽 끝부분에 무적별로 이렇게 뒤쪽에 잠깐 잠깐 이렇게 코인만 나오고 여기서는 초록별이 따로 있지는 않네요 친구들. 그래도 괜찮다고. 아까 여기서 코콘도르가 줬던 초록별을 획득을 했었고 어, 여기 뭐지? 여기 왠지 모래에도 뭔가 숨어있어. 어? 숨어있다 숨어있다. 마리오가 지금 안쪽으로 들어가는데 어, 여긴 지금 또 보너스가 있나봐요. 여기서 일단 시간을 먹었고 여기서도 코인을 먼저 많이 많이 획득을 하고 어, 이건 뭐지? 아하! 이렇게 해서 친구들 잠깐 이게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아, 이렇게 그냥 점프를 해서 계속 계속 코인을 먹는 그런 것 같은데, 어, 걷기만 해도 계속 코인이 올라가요, 친구들. 우와, 이거 되게 좋은 건데요. 이렇게 비켜 비켜. 혹시 꿀벌이랑 부딪혀도 되나 모르겠네요. 어, 벗겨졌다. 결국은 벗겨지다니. 이런, 다시 이쪽으로. 근데 키노피오는 어떻게 하는 걸까요, 친구들? 키노피오한테 말을 걸어야 되는 것 같은데 코콘도를 먼저 없애야 될 것 같긴 한데 지금 마리오가 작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여기서는 그냥 지나가야 될 것 같네요. 앞쪽에 아까 먹었던 스탬프가 있고, 우와, 또 이번엔 어지러운 길이 나타나다니. 이렇게 열심히 가다 보면 앞쪽에 깃발이 보이는데 열심히 달려서 잠깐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달리기를 해서 쭉 점프를 해서 가장 깃발의 꼭대기를 잡았어요, 친구들. 마리오가 초록별 하나를 획득을 하고 코스 클리어. 친구들, 월드 이 다시 일을 클리어했더니 이렇게 바깥쪽에 두 개가 생겼어요. 여기는 이 다시 삼 그림자 뒷골목이고, 그리고 이쪽 뒤쪽 여기는 별, 초록별 열다섯 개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지금 마리오한텐 열다섯 개가 있으니까 한번 여길 들어가 볼게요. 초록별 열다섯 개로 열쇠를 열어서 과연 앞쪽에는 여긴 뭘까요? 이 다시 이 터치 서랍산맥이라고 하는데 과연 여기는 어떤 비밀이 숨어있을지 바로 들어가 볼게요. 출발! 아하, 여기선 친구들 터치를 사용해서 플레이하는 거래요. 코스에 등장하는 무지갯빛 터, 터치 블록은 터치해서 작동시킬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R 버튼이나 에스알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움직이면 이렇게 올라간다고 하니까 이렇게, 우와, 멋진데요? 이렇게 올라가서 알록달록 무지개 계단을 만들어주고, 여긴 또 뭐지? 이렇게 올라가도 되는 건가? 이렇게 가서 코인을 먼저 획득을 하고 뻐끔플라워를 잘 피해서 여기도 다시 이렇게 나를 올려달라고 이렇게 올라간 다음 코인을 역시 획득을 하고, 어, 이건 뭐지? 예쁜 꽃가루네요. 으악! 여긴 뭐지? 미끄러져도 되나? 미끄러지면 떨어질 수도 있겠죠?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마리오. 이번엔 어? 간바다. 간바를 잘 피해서 꿍 없애주고, 어? 근데 없어지는 게 아니고 그냥 뒤집어져 있네요, 친구들. 여기도, 어, 어디 갔지? 터치를 해야 되는데 잠깐만. 다시 한번 간바, 어, 아, 이렇게 한 번 더 발로 뻥 찼더니 없어지네요, 친구들. 이렇게 올려줘서, 우와, 깜짝이야. 앞쪽에 굼바가 숨어있을지 몰랐네요. 이런 이런 중간중간 갑자기 나오는 장애물을 잘 피해야 되니까 확인을 하고 이렇게 뻐끔플라워를 잘 피하라고 이렇게 잘 보고 이쪽을 먼저 지나가서 이렇게 터치로, 어디 갔지 터치? 이쪽으로 터치가 이렇게 올려준 다음 멋진 무지개 계단을 타고 올라가서 간발을 먼저 없애주고, 아, 잠깐 또 피해야 된다고 다시 한번 미니굼바를 잘 피해서 이렇게 꿍 없애, 없앤 다음 어, 같이 타면 안 된다고 나 혼자 탈 거니까 이렇게 얼른 올려줘서 이렇게 아이템을 획득을 하고, 여기 옆에서도 역시 이렇게 얼른 재빠르게 올려주고, 어, 근데 친구들 아래쪽에 왠지 비밀 공간이 있는 것 같지 않나요? 한번 들어가 봐야겠어. 이렇게 먼저 간발을 없애주고 다시 여기서 이거를 올려준 다음 아래로 용감하게, 오, 다행히 없어지는 줄 알았는데 여기서 스탬프를 획득, 잠깐 이렇게 마리오 올라가서 스탬프를 꾹 획득을 하고, 이번엔 간발을 잘 피해서, 아, 안돼, 무서워 무서워. 이렇게 얼른 토관으로 나가자고 마리오. 토관을 타고 나왔고 지금 스탬프를 획득을 했네요. 이번엔 파이어 플라워가 있으니까 뻐끔 플라워를 우와 깨물리지 않게 조심. 여기서는 이거를 터치를 해서 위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아하, 이렇게 하나씩 올라가면서 이렇게 계단을 만든 다음 이렇게 하나씩, 헷갈리긴 하지만 하나씩 하나씩 침착하게 누르다 보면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 여기도 하나씩. 어, 저기 초록별이다. 그렇다면 여기서 어? 두 개가 한꺼번에 나오면 안 되니까 그럼 어떻게 가야 되지? 으악, 떨어진다. 깜짝이야. 저쪽에 초록별을 먼저 획득을 해야 되니까 그렇다면 거기가 잘못 선택이 되네요 친구들. 다시 마리오 도전. 이렇게 하나씩 천천히. 좋아, 잘하고 있다고. 이렇게 점프를 하고 여기도 이게 아니고 다시 아래쪽을 눌러서 점프. 이렇게 점프. 여기서도 눌러서 점프. 다시 이쪽을 어, 위에 건 아니고 이렇게 누른 다음 이쪽 걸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벽타기를 해서 휴, 먹었다 먹었다. 으악! 지금 하면 안 된다고. 떨어지면 안 되니까 다시 이제 올라가야 되니까. 우와, 여기서 친구들 시간을 다 썼네요. 얼른 시간이 다 됐다고 하니까 이렇게 올라가서 어, 그렇다면 여기서 이렇게 벽타기를 이렇게, 아하, 좀 더 빨리 갈 수도 있었네요. 이렇게 올라간 다음 이제 옆으로 이동을 하고 여기서 깃발을 먼저 획득, 그리고 어, 엘리베이터 같은데 이걸 타고 올라가 볼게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렇게 위로 이동을 해준 다음 어, 안쪽으로 들어간대요 친구들. 여기서는 우와, 지금 괜히 갔다가 떨어질 뻔했네요 친구들. 오십 초 정도가 밖에 남지 않았는데 과연 마리오가 시간 안에 갈 수 있을까요? 중간에 시계가 나오면 좋겠는데. 먼저 으악! 굼바를 조심히. 굼바가 따라오니까 앞쪽에 놓치지 않게 잘 보고 있다가 시간 맞춰서 이동을 하고, 저 구름을 타도 초록별을 획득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먼저 깃발을 잡아야 된다고 마리오. 이쪽으로 지나간 다음 어, 여기도 터치. 다시 한번 터치로 이렇게 터치.
터치를 하고 아래쪽에 친구들 봤나요? 어? 시간이 끝나고 말았네요. 그렇다면 이제 시간이 다시 채워졌으니까 이제 아까 못 모았던 초록별을 또 모아볼게요. 이걸 타고 올라간 다음 마리오 아까 초록별이 있던 게 어디였는지 알 것 같으니까 이렇게 여기서 기다렸다가 침착하게 아래로 떨어질 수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지나가고, 우와, 굼바 정말 많은데요 친구들. 굼바가 떨어져 쫓아오기 전에 얼른 타고 옆으로 이동을 한 다음 다시 저 구름 쪽으로 한번 건너가 봐야 되니까 이렇게 다시 옆으로 갈아탄 다음 구름으로 점프를 하면 과연 어디로 가게 될까요? 지금 구름으로 올라오고 무적별이 나왔는데 그렇다면 이걸로 열심히 달려서 반발을 없애주고 이렇게 다시 점프! 열심히 열심히 달리다가 짠! 우와, 초록별, 두 번째 초록별을 획득을 했어요 친구들. 다시 아래로 내려온 마리오! 이번엔 뻐끔 플라워를 잘 피해서 여기서도 어 여기 또 뭐가 있을까? 여긴 또 뭐가 숨어있을 수 있으니까 파이어 플라워를 획득을 하고 무시무시한 뻐끔 플라워를 없앤 다음 여기서 아까 이렇게 터치를 해서 없애주고 올려주고 이걸 타고 내려가면 아래쪽에 있던 초록별까지 짠! 우와, 세 번째 초록별까지 모두 먹었어요 친구들. 다시 마리오가 가야 되니까 이걸, 우와, 시간을 못 맞추다니. 괜찮아 마리오, 침착하게 있다가 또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좋아, 잘했어. 이렇게 올려주고 뻐끔 플라워한테 물리지 않도록 침착하게 가자고. 이렇게 이동을 한 다음 여기서도 또 한번 이렇게 계단을 만들어 주면서 하나씩 하나씩, 어, 다 왔다. 깃발 꼭대기까지 갈 수 있게 이렇게 무지개 계단을 만들어준 다음에 마리오 준비됐지? 여기서 쭉 달려가다가 점프! 깃발을 잡았어요 친구들. 마리오가 예쁜 무지개 계단을 타고 코스 클리어! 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를 해봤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